하나님 말씀은 에베소서 삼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읽으시겠습니다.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요즘 교회는요, 사회로부터 존경을 받기보다는 오히려 지탄의 대상이 돼 있죠. 거룩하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선택받아서 교회를 이루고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자신들의 거룩성을 지켜가지 못하고 방황하면서 세상의 조롱거리가 돼 있기도 한 형편에 있습니다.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 사회는 빠르게 교회를 버리는 쪽으로 가고 있는데, 버리는 걸 넘어서서요, 이제는 아예 교회를 적대시하는 쪽으로 그렇게 가고 있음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얼마 전에 오레곤주에서 빵집을 운영하고 있는 아론과 멜리사 부부라는 사람은 레즈비언 커플의, 레즈비언 커플이 결혼식에서 사용할 케이크를 만들어 달라고 그랬는데 판매를 거부했습니다. 그랬다가 주 정부로부터 이 레즈비언 커플에게 십삼만 오천 불의 손해배상을 해주라, 이런 판결을 받았습니다. 십삼만 오천 불입니다. 레즈비언 커플이 소송을 걸었는데 자기들이 피해를 입은 게 백칠십팔 가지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걸 인정해 줬습니다. 케이크 하나 안 팔았는데요. 법에 의한 공정한 판결이라기보다는 동성애를 반대하는 기독교의 보복성 판결을 했다. 우리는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지만 이 경우에는요, 이 경우에는 교회가 사회의 지탄을 받기는 하긴 하지만 교회로서는 떳떳하고 또 어떤 의미에서는 자랑 삼아야 하는 핍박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한국에서 근래 몇 년 동안 생긴 일들, 우리 기독교인들 얼굴이, 얼굴 들기 참 부끄럽게 만들고 하는 그런 일들이 많이 생겼었죠. 난처하고 부끄러운 상황에 빠지게 하는 그런 일들이 있었는데 어떤 것들이 있었는가 하면은요, 세계에서 가장 큰 교회를 일군 어떤 목사님은 법원으로부터 유죄 판결을 얼마 전에 받았고요. 강남에 있는 대형 교회는 무려 이백 밀리언 달러가 넘는 예배당을 지어서 세상은 물론이고 교회들로부터도 지탄을 받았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누구나 다 이름만 대면 알 수 있는 베스트셀러, 베스트셀러 작가 목사님은 자기 교회 젊은 여성들을 성추행해서 물의를 일으키기도 했습니다. 이쯤 되면 교회가 세상으로부터 욕을 먹어도 할 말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교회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교회가 왜 존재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시는지요? 교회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와의 관계에 대해서는 어떤 생각들을 가지고 계십니까? 교회가, 교회도 어차피 사람이 하는 데니까 교회가 부패했건 말았건 교회와 상관없는 세상 사람들이 교회에 손가락질하는 거, 이거 월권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지는 않으시는지요? 아니면은 교회가 잘못했으면 사회로부터 욕먹는 거, 이거 당연하다, 이쪽이신지요? 한국교회가 일으킨 문제 몇 가지 예를 들어, 들어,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긴 했습니다만, 그러면 우리들은 어떤지 이것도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민 생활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한국교회와 우리 이민교회를 직접 비교하는 것은 경우에 따라서는 합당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요. 그렇지만 한국에 있는 교회와 우리 이민교회의 다른 특징 중에 하나는, 우리 이민교회가 가지고 있는 특징 중에 하나는 조국을 떠나온 사람들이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나서 교제하고 정을 나누는 친교의 장으로서의 역할도 이민교회 역할에 포함되어 있다는 겁니다. 처음에는 친교 목적으로 교회에 발을 들여놓기 시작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성경에서 가르치는 말씀을 알게 되고 또 예수님을 알게 되면서 점점 그리스도인으로 되어가는 그런 교회가 이민교회 특징 중에 하나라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민을 와서 사는 사람들의 장점으로 꼽을 만한 것, 이런 게 있습니다. 생각의 폭이 넓다는 겁니다. 미국, 우리, 우리가 겪어왔던, 우리가 태어나서 자랐던 한국 문화와는 전혀 다른 미국 문화, 미국 문화를 우리가 경험해 보았기 때문에요. 한국 문화에만 익숙해 있는 사람들보다는 세상을 보는 시각이나 같은 거에 대해서 생각하는 이 생각의 폭이 훨씬 넓, 넓다는 겁니다. 세상을 보다 넓은 시각 또는 다른 시각에서 볼 줄 안다는 점을 우리 이민 생활하는 사람들의 장점으로 꼽아볼 수가 있습니다. 이 때문에 우리가 오랜만에 한국을 방문하게 됐을 때 한국에 살고 있는 우리 친척들, 우리 친구들 만났을 때 이 사람들의 불통에 적지 않게 실망하는 경우도 우리가 있습니다.
반대 경우도 있습니다. 이민 생활하는 사람들의 좋은 점을 말씀을 드렸는데 반대 경우입니다. 다문화를 체험한 이민자들도 유학 경험한 사람들, 이런, 이런 사람들이 때로는 자기 문화가 가지는 장점, 우리에게는 한국 문화입니다. 한국 문화가 가지는 장점을 장점으로 보지 못하기도 한다는 겁니다. 양쪽 문화를 비교해가면서 우열을 가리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생깁니다. 어떤 문화가 더 낫다 이렇게 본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장점조차 단점으로 보아버리는 그런 현상이 생기기도 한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은 한국 문화의 특징을 대변하는 것 중에 빨리빨리 문화 있습니다. 빨리빨리. 이 빨리빨리 문화에는 양면성이 있습니다. 그걸 그저 한국 사람들이 빨리 고쳐야 하는 못된 습성, 그러니까 문제점으로만 인식하는 경우가 바로 여기에 해당됩니다. 그렇지만 소위 우리가 냄비근성이라고 하는 거, 이 냄비근성도 사실은 빨리빨리 하고 사춘지간이지 않습니까? 이거는 우리 한국 사람들의 성격을 잘 나타내는 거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문화, 우리 한국 사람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바로 이거다. 빨리빨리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보는 게 맞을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전쟁의 폐허에서 짧은 기간에 다시 일어설 수 있었던 것, 그리고 이제는 세계에서도 알아주는 잘 사는 나라 대열에 들어서게 된 것, 이게 바로 빨리빨리 문화가 크게 한몫했다는 거 우리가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한 발 떨어져서 바라보고 있는 우리들 눈에는 이게 이 빨리빨리 습성이 부실의 원인이 돼서 대형사고 다발국가라고 하는 부끄러운 모습을 만들어냈다. 바로 그거의 주범이 빨리빨리다. 이렇게만 보아버리기도 한다는 겁니다. 우리 이민자들의 특징 중에는요, 자신의 삶을 자기 자신이 책임지면서 살아왔다는 점도 꼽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태어난 한국 사회 안에서 우리가 조용히 파묻혀서 살 때에는 겪지 않아도 될 삶의 치열한 문제, 이런 거를 우리가 이민자가 돼서 되다 보니까 호되게 겪으면서 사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생김새 때문에 차별을 경험해야 하는 일도 우리가 겪고요. 또 언어 때문에 무시당하는 일도 우리에겐 있습니다. 우리가 이민 생활을 하기 때문에 겪는 문제들입니다. 이민자로서는 피해갈 수 없는 문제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우리들 각자는 자신의 정체성을 자기 스스로 개척해온 경험을 모두가 가지고 있습니다. 이 자리에 있는 우리들 중에서 이거 한 번도 안 경험해 보신 분 아마 없으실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모두가 그거를 넘어서는 방법을 스스로 터득해왔다는 말씀입니다. 다른 누가 나를 도와주는 거 아니고 반드시 내가 감당해야만 하는 일들을 겪으면서 사는 삶이 바로 이민 생활이기 때문에 드리는 말씀입니다. 이런 점은 우리 이민자들이 가지고 있는 장점, 앞에서 말씀드렸죠. 다양한 관점, 또 폭넓은 관점에서 볼 줄 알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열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있다는 이 장점을 방해하기도 합니다.
다른 사람이 조금 덜 돼 보이는 행동, 또 다른 사람의 부족함, 이런 게, 이런 거를 우리가 열린 마음이나 넓은 마음을 가지고 본다 그러면은 넉넉히 받아들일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은 저 사람이 겪고 있는 저 문제, 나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넉넉히 견뎌왔는데 저 사람은 그렇지 못하네. 이런 문제가 우리한테 있다는 겁니다. 근데 불행하게도 이런 모습은 우리의 신앙생활에서도 나타나게 됩니다. 이민생활하는 분들은 자기 생존을 위한 자기 방어에 익숙해지다 보니까 자기 주장이 매우 강해지는 그런 특성을 또 갖게 됩니다. 그 때문에 자기가 생각하는 대로 교회도 움직여야 된다. 교회가 이쪽으로 가야 된다. 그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근데 만약 교회가 자신의 생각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그때 문제가 됩니다. 그걸 참고 견뎌내지 못한다는 겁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이 가진 특성 있지 않습니까? 빨리빨리 냄비 근성. 이 얘기는 다른 말로 참지 못한다는 뜻도 됩니다. 한국인이 가진 참을성의 부족함, 또 이민 생활에서 습득한 자기 방어 기술이 이게 접목이 돼서 부정적인 모습을 보이기도 한다는 겁니다. 대체로 두 가지 현상으로 나타납니다. 내 마음에 들도록 교회를 바꾸려고 시도하든지 아니면 그게 무리가 있거나 힘에 부친다고 판단되면 떠나버리는 겁니다. 어떤 쪽이 됐든지 부정적인 결과를 낳기 때문에 교회에는 부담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요즘 시대는 교회가 이 세상을 깨끗하게 만드는 본을 보이기보다는 오히려 교회의 부패가 세상 사람들로부터 손가락질 당하는 시대가 돼 있습니다. 교회가 성경의 가르침대로만 따라왔다면, 그랬다면 부패한 세상이 교회의 거룩함에, 교회의 거룩성에 존경심을 갖는 것, 이게 당연했을 겁니다. 그렇지만 지금은 오히려 세상이 교회를 향해서 깨끗해져야 한다, 이렇게 가르치고 훈계하는 그런 분위기가 돼버렸습니다. 한국교회가 되었건 이민교회가 되었건 이처럼 문제 많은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우리들의 교회가 사실은 이처럼 연약하고 또 어떤 면에서는 한심한 모습을 가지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는 곳이면서 머리 대신 성자 예수님의 몸된 교회라고는 하지만 사실 그 속을 우리가 들여다보면은요, 부패한 세상과 별반 다를 것이 없는 그런 곳이 교회이기도 하다는 말씀입니다. 자, 그러면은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런 소망 없는 교회 속에서 우리가 소망 없는 사람들하고 부대끼면서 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언젠가 세상의 지탄의 대상이 나도 덩달아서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은 차라리 빨리 교회를 떠나는 게 현명한 방법은 혹시 아닐까요?
그러지 않습니까? 아니면은 우찌무라 간조라는 일본 신학자가 주장한 게 있습니다. 뭐라고 했냐면 이 사람은 무교회주의자입니다. 교회 필요 없다는 겁니다. 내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만 있으면 나는 기독교인이라는 겁니다. 굳이 교회를, 교회에 나가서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백 밀리언 달러가 나가는 그런 엄청난 교회 건물을 지을 필요가 뭐 있냐. 이게 이 사람의 주장인데요. 차라리 무교회주의자가 돼서 예수님을 믿는 기독교인이기는 하지만, 예수님을 믿는 기독교인이긴 하지만 교회에는 출석하지 않는 방법, 이건 어떻겠습니까? 우리가 이런 거 생각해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아닙니다. 이거 잘못된 생각입니다. 이게 우리가 오늘 살펴볼 말씀이 바로 이건데요. 우리가 보기에 소망이 없는 교회이지만, 우리가 보기에 별 소망 없습니다. 교회에. 특히 우리 동네 교인들 보면은 더 그렇습니다. 아니면은 감사합니다. 예. 우리가 보기에 소망이 없는 교회임에도 여전히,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우리 교회에 희망을 가지고 계신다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희망을 가지고 계신 곳이 여전히 교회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교회만 보고 계십니다. 종교개혁자 루터는 하나님은 고독한 종교를 알지 못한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고독한 종교 알지 못한다. 혼자 믿는 종교 하나님께서 모르신다는 뜻이죠. 또 아무도 천국에 혼자 갈 수 없다. 천국에는 자기 혼자 가는 거 아니다 이 말씀이죠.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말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서 종교개혁을 시도했습니다. 루터가 그렇게 했습니다. 교회에 출석하지 않는 기독교인 그런 사람이 있을 수 없다는 겁니다. 루터는 카톨릭 신부로서 오랫동안 수도 생활했던 사람입니다. 수도원에 들어가서 세상하고 단절된 상태에서 자신의 죄를 회개하면서 하나님과의 관계 개선에 몰두했던 그런 사람입니다. 그렇지만 끝내 거기서 답을 찾지 못합니다. 수도를 거듭하면 거듭할수록 자신의 죄 문제가 줄어들어야지 당연할 텐데 그렇지 않았다는 겁니다. 전혀 그렇지 않으니까 그것 때문에 좌절하고 맙니다. 결국 자신과의 고독한 싸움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게 아니라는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우리 기독교는 관계의 종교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와 이웃과의 관계, 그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우리 기독교입니다. 성경에서는 이것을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도 관계에 있습니다. 우리 인간들과 관계 맺기 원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서로 사랑하기 원하신 게 하나님이시죠. 하나님하고 우리하고 서로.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형상을 닮은 인간으로 창조하셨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우리 인간들 이거 거부하고 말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거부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일방적으로 깨뜨려버리고 말았습니다. 사람이 그랬습니다. 근데 이 관계의 파손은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관계 파손, 여기에만 그치지 않았습니다. 여기에만 그치지 않고요. 하나님하고 사람하고 이 관계가 깨어지니까 이 관계는 곧바로 사람들 사이에서의 관계의 파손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자동입니다. 왜냐하면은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기 때문에요, 사람의 존재 자체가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만 이루어질 수 있는 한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서로 시기하고 질투하고 서로를 해치는 관계의 파멸로 나아가게 됩니다. 아담은, 최초의 인간 아담은 자신의 책임을 오직 하나뿐인 자신의 아내 하와에게 밀어버립니다. 하나뿐인 남편에게 배신당한 하와는 자신의 책임을 할 수 없이 뱀한테 미루게 됩니다. 또 동생 아벨을 시기한 형 가인은 아벨의 생명을 빼앗아버렸고, 후손들은 죄의 분량을 점점 늘려가면서 가뜩이나 깨진 인간들의 자기들끼리의 관계를 더욱 망가뜨려버리고 말았습니다. 이처럼 소망도 없고 희망도 없는 존재가 바로 우리 사람들입니다. 그런 소망 없는 우리들이 모여서 이루어진 교회이기 때문에 우리 교회에서 존경할 만한 모습을 보지 못하는 거, 이거 어떻게 보면 당연한 일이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에게서 희망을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오래 참고 오래 참고 기다리시면서 여전히 우리에게서 희망을 보시면서 우리에게 끝없이 다가오고 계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을 자세히 읽어보시면은요, 우리가 우리하고 늘 함께 하시면서 우리의 간구와 기도를 들어주시고 이루어주시는 분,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이루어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다. 이 사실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당연한 말씀이지만 본문에 그 말씀이 들어있습니다. 본문은 바울 사도가 자신이 사랑하고 있는 에베소 교인들, 에베소 교인들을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내용, 이걸 기록한 말씀입니다. 본문에서 바울 사도는 에베소 교인들을 위해서 세 가지로 기도를 하고 있는데 어떤 거냐 하면은 이런 것들입니다. 십육 절에 보시면 십육 절에서 하나님께서 에베소 교인들의 속사람이 강건해지게 해주시기를 기도한다고 합니다. 속사람이 강건해지기를. 하나님의 자녀이면서 성도가 된 우리들이 얻을 수 있는 것, 우리의 속사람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강건해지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로 구원받았다는 것, 이거는 곧 우리 속사람의 구원을 뜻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현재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육신, 이 육신은 결국 없어질 겁니다. 그렇지만 우리의 속사람, 곧 우리의 영은 영원히 존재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의 구원은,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건 곧 속사람이 구원받았다는 말이라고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로 바울 사도가 구하는 것은요, 에베소 교인들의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머물러 계시기를, 이걸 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에베소 교인들의 마음에 머물러 계시기를. 본문 십칠 절에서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구원받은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도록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이것은요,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한다는 말도 되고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한다는 말도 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마음속에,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의 생각을 주관하고 우리의 행동을 결정하는 우리 마음속에 예수님께서 거하신다는 것은 우리하고 예수님하고 하나가 된다는 그런 뜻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바울 사도가 구하는 것은 충만함입니다. 본문 십구 절에 보시면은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의 충만하심으로 충만하게 채우신다는 것, 이거는 우리한테 아무 부족함이 없도록 채워주신다는 그런 뜻이 됩니다. 우리가 감당할 수 없을 만큼 넘치도록 채워주신다는 말씀이 되기도 합니다. 이처럼 바울 사도는 에베소 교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가운데서 하나님과 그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인 에베소 교인들이 불가분리의 관계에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본문에서 말씀하는 에베소 교인들은요, 사실은 지금 현대 우리 기독교 교인, 우리 기독교인들이기도 합니다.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불가분리의 관계, 절대로 떼놓을 수 없는 그런 관계라는 말씀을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바울이 구하고 있는 이 세 가지, 에베소 교인들을 위해서 세 가지 구했지 않습니까? 우리들을 위해서 세 가지를 구한 게 되는데 이 세 가지는 모두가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되는 겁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이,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것들이 아닙니다. 속사람을 강건케 하는 것, 이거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지 않습니까? 십육 절에 보시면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속사람이 강건해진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뜻이 됩니다. 성령으로 말미암는 것이기 때문에. 또 그리스도께서, 그리스도께서 우리 교인들의 마음에 거하시는 것, 이거 역시 하나님께서 하시는 겁니다. 본문 십칠 절에 보시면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렇게 된다는 말씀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착각을 하면은 우리의 믿음 때문에 그때부터 우리가 믿음을 가질 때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들어와서 거하시게 된다, 이런 말씀으로 우리가 오해할 수 있는데 그런 말씀 아닙니다. 그런 말씀이 아니고 우리가 믿음을 갖게 되었다는 말은 뭘 얘기하는가 하면은요, 우리 안에 이미 들어와 계신 예수님을 우리가 비로소 발견하게 됐다는 뜻입니다. 그게 우리가 믿음을 가졌다는 뜻입니다. 이미 들어와 계셨습니다. 하나님의 충만하심으로 우리에게 충만하게 채워주시는 것, 이것 두말할 필요 없이 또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이처럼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구원, 이건 하나님께로부터 비롯된 겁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겁니다. 우리가 스스로 우리의 구원을 만들어가는 거 애초부터 불가능합니다. 우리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는 이미 우리 때문에 깨져버렸고 또 우리에겐 그걸 회복할 능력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오직 하나님만이 그런 능력을 다시 회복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소망이 없는 우리들임에도 우리에게서 여전히 희망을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와 하나님 사이의 관계를 다시 회복시키려고 애쓰고 계십니다. 이 일은 하나님이시면서 우리하고 똑같은 사람으로 오셨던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일입니다. 하나님이면서 사람이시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본문 이십일 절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의 구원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교회에 여전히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 그래서 여전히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가 비록 우리의 형편없는 믿음과 우리의 거룩하지 못한 삶 때문에 세상으로부터 손가락질 당하고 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리기는커녕 오히려 하나님께 짐만 되고 있다고 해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예수님의 피값으로 값비싸게 사신, 굉장히 비싸게 사셨죠. 이 값비싸게 사신 교회를 여전히 귀하게 여기고 계시는 겁니다. 이 세상에 대한 하나님의 희망은 교회 안에 있습니다. 세상에 대한 하나님의 희망은 교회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머리 되신 예수님의 몸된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아직도 거기에는 변함없으십니다. 교회 밖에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릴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과 우리를 연결하는 단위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회는 예수님의 몸이지 않습니까? 이걸 떠나서는 없습니다. 따라서 교회 밖에서의 믿음은 굉장히 위험한 믿음입니다. 아무리 교회가 제 역할을 감당하지 못해서 세상에게 손가락질 당한다고 해도 또 교회를 구성하는 성도들이 세상의 존경을 받을 만큼 거룩하지 못하다고 해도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인류의 구원의 소망은 교회 안에서만 찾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소망을 가져야지만 됩니다. 다른 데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의 말씀에서 순종해서 거룩해져야만 되는 사명이 우리에겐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 우리가 서로 이해하고 서로 사랑하는 것, 이 일이 바로 그 일의 시작이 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은 부족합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려야 하는 귀한 사명을 받았지만 그걸 감당할 능력이 저희에겐 없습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저희에게 소망을 두고 계시는 하나님이심을 알게 됐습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소망, 소망의 근거가 되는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온 세상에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저희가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저희를 도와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